예, 안녕하십니까. 윤화 인사 올립니다. 이번에 말이죠, 몬스터볼 티어 리스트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예, 우리가 이제 포켓몬 잡을 때 무슨 볼로 잡느냐, 이게 가장 중대사항 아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이번에 어떤 볼이 가장 좋고 어떤 볼이 가장 구린지, 이 성능이 아니라 디자인적으로, 그리고 이제 이 몬스터볼의 디자인뿐만 아니라 이제 나오는 이펙트도 중요하거든요. 그런 걸 이제 감안해가지고 제 주관적으로다가 한번 이제 티어를 짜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몬스터볼, 근본의 몬스터볼이죠. 몬스터볼 같은 경우는 이제 하나에 200원씩 파는 건데, 애니메이션이라던가 만화라던가 그런 데서 가장 많이 나오는 볼이죠. 지금도 그렇고 뭐 옛날도 그렇고, 그쵸. 이제 1세대에서는 거의 진짜 오리지널 볼 빼고는 거의 다 몬스터볼이었어. 2세대 와서야 좀 규토리볼 몇 번 나오고 그랬었는데, 그때부터 아직까지도 대부분의 트레이너들이 이 몬스터볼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몬스터볼 같은 경우는 가장 기준점이 되는 B 정도에 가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몬스터볼이 뭐 이제 규토리볼이라던가 이런 이제 특수한 볼을 얻을 수 없는 환경이었다면은 전설의 포켓몬을 잡을 때 가장 많이 쓰는 볼 중 하나였어요. 포획률이 좀 제일 낮다 보니까 이제 이걸로 전설의 포켓몬을 잡으면은 이제 몬스터볼 간지가 좀 느껴지는 게 있었거든. 뭐 지금도 이건 유효합니다. 전설의 포켓몬인데 몬스터볼에 잡혀 있으면은 이 몬스터볼 간지가 좀 느껴져. 근데 어쨌든 간에 가장 기본적인 볼이기 때문에 일단은 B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슈퍼볼입니다. 슈퍼볼 같은 경우는 이제 몬스터볼의 포획률의 1.5배, 그러니까 0.5배 더 늘어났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슈퍼볼 같은 경우는 그렇게 선호하진 않아요. 이 파란색에다가 빨간색인데 이 빨간색의 색감이 조금 구린 느낌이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 포인트가 들어간 방식도 이렇게 감싸고 있는 게 별로 저는 선호하지가 않기 때문에 일단은 슈퍼볼은 C에 두겠습니다. 근데 이 슈퍼볼이 뭐 보만다라던가 가이오가 이런 파란 색깔 빨간 색깔이 섞여 있는 그런 포켓몬들을 잡으면은 굉장히 좀 이쁜 느낌은 나긴 하거든요. 그래도 어쨌든 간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별로 좋아하는 선호하는 볼은 아니라서 일단은 C에 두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이퍼볼입니다. 하이퍼볼 같은 경우는 이제 포획률이 2.0, 그러니까 몬스터볼의 2배 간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검정색에다가 노란 색깔이 섞여가지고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저는 너무 흔한 감이 있다. 우리가 이제 여기 뒤에 있는 볼을 사지 않는다면은 어쨌든 간에 가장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하이퍼볼이 제일 포획률이 높기 때문에 하이퍼볼을 이제 전설의 포켓몬 잡을 때나 그런 애들 잡을 때 많이 쓰는데, 그것 때문에 좀 많이 오히려 몬스터볼보다 더 많이 쓰이는 감이 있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하이퍼볼을 별로 선호하진 않거든요. 뭐 기라티나라던가 전기 포켓몬, 뭐 에레키블 이런 애들 잡을 땐 또 어울리는 느낌이 있어요. 슈퍼볼보다는 좀 더 어울리는 포켓몬들이 많아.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B인데 몬스터볼보다는 D로 가는 게 좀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스터볼이죠. 마스터볼 같은 경우는 사실 가만 보면은 디자인이 그렇게 잘 된 볼이라는 느낌은 나지 않아요. 그쵸? 이 M자가 뭔가 짜쳐. 이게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모든 포켓몬을 한 방에 잡는 볼이잖아요. 근데 디자인이 약간 이제 1세대 나온 볼이다 보니까 약간 구린 감이 있어요. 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막 뮤츠라던가 이제 그런 포켓몬들 앞에 M으로 시작하는 포켓몬, 뭐 미라이돈도 괜찮을 수도 있고 뭐 엠라이트 엠라이트는 뭐 M으로 시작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애들 잡을 때는 뭐 나쁘지 않을 수도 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뭐 뭔가 어울리는 포켓몬도 딱히 없고 그래가지고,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또 이제 그것도 있죠. 이제 대부분의 타이틀에서 요즘이야 이제 ZA 같은 경우는 배틀 로얄에서도 얻을 수 있고, 스바 같은 경우는 이제 도구 프린터로 이제 낮은 확률로 뜨는 게 있는데, 옛날 같은 경우는 이게 게임 소프트당 한두 개씩밖에 못 얻었다 보니까 되게 희귀해가지고 아까워서 못 썼단 말이야, 이 몬스터볼을. 내가 이 게임을 접을 때까지도 이 마스터볼을 끝까지 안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냥 계속 썩어. 안 쓰고 계속 썩는 그런 거야. 그래가지고 이 마스터볼을 쓴 기억 자체가 많이는 있지 않다. 뭐 전설의 포켓몬 잡을 때나 아니면은 이제 뭐 엠라이트라던가 이제 뭐 그 3개 이런 애들 도망다니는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 잡을 때 쓰는 게 가장 이제 정신 상태에 좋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뭐 라티아스, 라티오스도 그렇고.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몬스터볼보다는 앞인데 A까지는 올라갈 정도는 아니라고 봐요. 이펙트도 그냥 보라색으로 막 특이한 것도 없고 디자인도 솔직히 좀 짜쳐. 몬스터볼보다 뒤인 것 같아. 뭔가 아끼고 이제 썩는 느낌, 아끼다가 썩는 느낌인데 디자인도 뭔가 땡기지 않고 누구랑도 잘 어울리는 느낌은 안 나요. 예, 그래가지고 일단 몬스터볼 뒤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사파리볼입니다. 사파리볼 같은 경우는 이제 뭐 1세대 사파리라던가 뭐 2세대에도 사파리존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4세대 대습초원, 이제 그런 데서 이제 썼던 몬스터볼인데, 사파리볼 같은 경우는 되게 이제 얻기 힘든 몬스터볼 중 하나예요. 되게 희귀한 몬스터볼 중 하나야. 이제 거의 규토리볼이랑 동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색깔도 위장 색깔, 뭐 국방 색깔을 하고 있는데 어울리는 포켓몬 찾기가 되게 쉽지가 않아요. 그죠? 그리고 디자인도 막 그렇게 막 이쁜 느낌도 안 나고 이펙트도 막 그렇게 이쁜 느낌은 안 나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슈퍼볼 뒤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희귀한데 굳이 싶은 느낌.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콤페볼, 컴페티션볼이거든요. 이게 이제 2세대 GS랑 이제 하골소실 그때 이제 그 화목 토요일마다 그 곤충잡이 대회 같은 걸 해요. 곤충잡이 대회에서 곤충 포켓몬 잡을 때 이제 썼던 몬스터볼이고, 또 이제 그 잡은 포켓몬 중에서 한 마리밖에 데리고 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 2세대에서 얻을 수 있다는 점과 한 마리밖에 못 데리고 간다는 점 때문에 되게 레어도가 높은 몬스터볼 중 하나입니다만은 디자인이 그냥 몬스터볼에서 몬스터볼 이 하얀 색깔 그림 하나 이제 그려놓은 게 끝이라 가지고 딱히 희귀한 거에 비해 인기는 전혀 없는 몬스터볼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2세대 게임을 즐겨했던 분들이라면은 이제 이 콤페볼에 대한 추억이 있으신 분들이 꽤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스라크라던가 뿌사이저 이런 애들 잡으면은 무조건 1등이었거든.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여기에다가 두도록 할게요. 뭔가 존재감이 없는 볼이라서. 그 다음에 이제 규토리볼입니다. 레벨볼이죠. 레벨볼. 이 레벨볼 같은 경우는 어떻게 발동이 되냐면은 자신의 포켓몬이 상대보다 이제 단순히 높기만 하면은 이제 확률이 2배가 됩니다. 그러니까 하이퍼볼과 동급이 되는 거예요. 내가 레벨이 51이고 상대가 레벨 50이면은. 그리고 만약에 내가 레벨이 100이고 상대 레벨이 49레벨이야. 그러니까 즉 2배를 초과한다. 그러면은 이제 4배가 되고, 이제 상대 레벨이 24 이하, 그리고 내 레벨이 100이면은 이제 8배가 됩니다. 그러니까 4배를 초과하면은 이제 8배가 되는 거예요. 이 레벨볼 같은 경우는 이제 포켓몬의 베이스가 약간 노란색이거나 검정 색깔 섞여 있으면은 좀 잡기가 괜찮겠죠. 그리고 이제 V가 있으니까 뭐 비크티니를 뭐 잡을 수가 있다면은 이제 레벨볼이 좀 어울릴 것 같은데, 저는 뭐 이게 딱히 어울리는 포켓몬을 찾기가 쉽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뭔가 이 색깔에 어울리는 포켓몬 찾기가 되게 쉽진 않아. 그래가지고 약간 뭔가 이 규토리볼 중에서는 가장 많이 쓰이는 볼은 아니다. 가장 적게 쓰이는 볼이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한 여기 하이퍼볼보단 나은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뭐 이걸로 잡고 싶은 느낌은 없어가지고 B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프렌드볼이에요. 예, 프렌드볼 같은 경우는 이제 포획률은 몬스터볼과 똑같은데 포획한 포켓몬의 초기 친밀도가 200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걸로 이제 포켓몬을 잡으면은 친밀도 진화를 하기 되게 수월해지겠죠? 그냥 요즘 세대라면은 그냥 레벨 1만 올리면 바로 진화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친밀도 수치가 되는 거거든. 그래가지고 이 볼 같은 경우는 좀 디자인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이제 뭐 오고펀이라던가 그런 이제 초록 색깔 베이스 포켓몬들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이제 몬스터볼이죠. 이제 프렌드볼 같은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 나쁘진 않게 생각하긴 하는데 약간 이 포인트가 약간 좀 옹졸한 느낌이 있어요. 그쵸? 초록 색깔 베이스인 건 좋은데 이 옹졸한 포인트들이 그렇게 막 이 디자인에 이점이 되는 느낌은 들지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레벨볼보다는 앞인데 마스터볼보다는 뒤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루어볼입니다. 루어볼 같은 경우는 이제 옛날에는 낚시로 이제 잡는 포켓몬들이 포획률 보정이 들어갔어요. 그 확률은 맨날 바뀌었는데 소드실드 기준으로는 이제 4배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스바부터는 낚시가 사라지지 않았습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효과가 바뀌어가지고 물에서 서식하는 포켓몬, 이제 파도타기라던가 그런 걸로 해서 잡히는 포켓몬들한테 포획률 보정이 3.5배가 들어간다라는 거. 이 루어볼 같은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몬스터볼이에요. 예, 파란 색깔 베이스에다가 이 빨간 포인트가 저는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더라고. 그쵸? 그래가지고 저는 이 루어볼 같은 경우는 이제 A 랭크에다가 둘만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루어볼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지우의 리아코가 이제 이 루어볼에 잡혀 있어요. 규토리볼 자체가 그 2세대의 고동마을에 사시는 그 강집이라는 꼰대 할아버지 한 명 계시거든요. 그 할아버지가 만드는 건데 이 루어볼을 이제 지우가 강집한테 받아가지고 이걸로 이제 리아코를 잡았다. 근데 색감이 나쁘지 않아가지고 저는 A 랭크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문볼입니다. 야, 문볼. 이제 문볼 같은 경우는 달의 돌로 진화하는 포켓몬, 뭐 니들이나 니드리노, 뭐 삐삐 이런 얘들한테 4배로 들어가고 나머지는 그냥 똑같이 몬스터볼과 똑같은 효과로 들어가는 볼인데 일단은 이 사용 범위는 되게 좁아요. 그죠? 효율성은 떨어지는 몬스터볼인데 디자인이 미쳤어 이게. 이 검정색과 이 하늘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색깔의 조합, 그리고 노란 색깔 달 모양, 이게 굉장히 좀 이쁜 느낌이 있어. 그리고 이제 볼에서 나올 때 이펙트도 노란 달이 막 엄청 퍼지는 그런 이펙트가 나오거든요. 굉장히 이뻐가지고 저는 이거는 S랭크에 둘만하지 않나. 이거는 거의 반론의 여지가 없을 것 같아요. 대부분의 분들한테 되게 이쁘고 개인적으로도 되게 선호하는 볼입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러브러브 볼입니다. 러브러브볼. 이거 같은 경우는 다른 성별의 포켓몬한테 포획률 보정이 8배나 들어갑니다. 그 외에는 1배인데 굉장히 효율이 잘 나오는 볼 중 하나죠. 그리고 이펙트라던가 그런 디자인도 되게 잘 나왔어요. 이펙트도 하트가 이제 뿜어져 나오는 이제 그런 이펙트가 나오고 디자인도 이 핑크 색깔 베이스에 하트가 그려진 게 나쁘지가 않다. 그래가지고 약간 좀 귀여운 포켓몬이라던가 오히려 약간 좀 징그러운 포켓몬들, 약간 그 괴력몬 같이 이제 땀내 날 것 같은 포켓몬들을 잡을 때 나쁘지 않다. 그래가지고 이 친구도 S랭크나 A랭크 최상위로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S랭크에 갈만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 개인적으로는. 저는 개인적으로 문볼을 더 선호하기 때문에 문볼 뒤에 러브러브 볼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스피드볼입니다. 스피드볼 같은 경우는 지금 발동하는 효과는 스피드 종족치가 100 이상의 포켓몬들한테 포획률 보정이 4배가 들어가는 볼이에요. 그래가지고 은근히 이 범위 자체는 한정되어 있긴 한데 일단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나쁘진 않다. 이걸로 이제 피카츄 잡으면은 약간 지우 피카츄 느낌 나고 좋거든. 그리고 전기 포켓몬, 아무래도 이 번개 모양이 있다 보니까 전기 포켓몬을 잡을 때 좀 많이 쓰는 몬스터볼이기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은 볼이라고 생각해요. 그래가지고 루어볼 뒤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규토리볼들이 대부분 약간 상위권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헤비볼입니다. 헤비볼 같은 경우는 이제 무게가 무거울수록 포획률이 오르지만 그 포켓몬이 100kg 미만이면은 포획률이 오히려 떨어져 버리는 특이한 볼이에요. 헤비볼 같은 경우는 강철 포켓몬들 잡을 때 되게 잘 어울려. 그리고 바위 포켓몬이라던가 그런 포켓몬들 잡을 때 되게 잘 어울리는 볼이거든요. 뭐 강철톤이라던가 보스로라 이런 약간 철 느낌 나는 그런 포켓몬들 잡을 때 잘 어울리는 볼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좀 완전한 다양성은 떨어지지 않나. 이 A랭크 이상의 몬스터볼들은 이 볼로 어느 포켓몬을 잡아도 나름 어울린다, 좀 이쁘다라는 느낌이 나는 몬스터볼들이거든요. 근데 이제 헤비볼 같은 경우는 어느 포켓몬을 잡았을 때 막 이쁘다라는 느낌은 들지는 않는 몬스터볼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헤비볼 같은 경우는 여기 B라인인데 프렌드볼보다 뒤에 레벨볼 사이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GS볼인데요. GS볼은 크리스탈 버전에서만 이제 존재했던 몬스터볼이에요. 몬스터볼이 아니죠. 거의 중요한 물건으로 이제 취급이 됐었기 때문에 이제 세레비 이벤트 때 사용됐던 볼이죠. 이거는 어차피 우리가 사용할 기회도 없고 이제 구현도 아직 안 됐기 때문에 여기 D랭크에다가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프리미어 볼입니다. 프리미어볼 같은 경우는 이제 몬스터볼을 10개 이상 구매했을 때 하나 더 물어주는 몬스터볼이죠. 이게 이제 옛날에는 몬스터볼로만 이제 10개 이상을 샀을 때 하나 주는 거였고, 그 다음에 어느 순간부터 어느 볼이든 간에 10개 이상 사면은 하나 주는 거였는데 요즘은 이제 10개 구매당 1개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몬스터볼을 100개 이상을 사도 1개만 줬었기 때문에 10개를 끊어서 샀어야 됐거든요. 이것까지 얻으려면은. 근데 요즘은 이제 몬스터볼을 30개 사면은 3개 주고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프리미어볼 같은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몬스터볼이랑 효과는 똑같아요. 이게 나름의 간지는 있었어요. 이걸로 이제 전설의 포켓몬을 잡는다던가 이런 거 하면은 어쨌든 간에 몬스터볼이랑 똑같은 효과기 때문에 약간 몬스터볼보다 조금 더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을 줬었는데 이게 이제 포켓몬 고에서 넘어온 포켓몬들이 이 프리미어볼에 잡혀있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그 가치가 많이 떨어진 느낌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C랭크인데 슈퍼볼보다는 앞에 두겠습니다. 하얀 색깔 포켓몬이 좀 더 많고 해가지고 슈퍼볼보다는 좀 더 활용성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C 맨 앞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네트볼입니다. 네트볼 같은 경우는 이제 물타입과 벌레 타입 포켓몬들한테 포획률이 3.5배 들어가는 볼이에요. 그래가지고 사실 이 네트볼부터가 이 루어볼의 상위 호환이야. 더 얻기도 쉽고 그래가지고 상위 호환이긴 한데, 네트볼이 이걸로 물을 잡는다기보다는 이 벌레 타입을 잡았을 때 나오는 이펙트가 그 그물이 막 거미줄 그물 같은 게 막 뿜어져 나오거든요. 그게 굉장히 이쁜 느낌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벌레 타입과 굉장히 잘 어울린다. 이 볼 디자인은 좀 그럭저럭인데, 그래가지고 볼 이펙트만으로 봤을 때 저는 거의 여기쯤 갈만도 한데, 그래도 규토리볼의 상징성이 있으니까 여기에 둘만하지 않나. 레벨볼은 좀 별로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둘만하지 않나 해서 네트볼은 B랭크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다이브볼입니다. 다이브볼 같은 경우는 이제 물에서 사는 포켓몬들한테 포획률 보정이 3.5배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트볼이랑 차이점은, 네트볼은 물 타입 포켓몬이랑 벌레 타입 포켓몬한테 포획률 3.5배 들어가는 건데, 다이브볼은 물에서 나오는 포켓몬한테 3.5배가 들어간다라는 거야. 그래서 파도타기 했을 때 나온 포켓몬이 물 타입이 아니더라도 3.5배가 들어가는 거죠. 근데 뭐 범용성 자체는 네트볼이 좀 더 좋긴 하겠는데, 어쨌든 간에 이 디자인이나 나올 때 이펙트가 막 그 물거품이 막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디자인 자체도 파란색으로 되게 이쁘기도 해가지고 굳이 포켓몬이 파란색이 아니더라도 볼 자체가 이뻐가지고 되게 좋은 느낌이 있어요. 거의 제가 생각할 때는 이 다이브볼은 규토리볼 이상급이다. 이 규토리볼 상위권들이랑 비벼도 손색이 없을 정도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S랭크도 갈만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S랭크나 A랭크 최상위권. 저는 개인적으로 루어볼보다도 이쁜 것 같아. S랭크나 A랭크 상위권인데 S랭크 하위권에 둘만하지 않나. 거의 규토리볼이랑 어깨를 견주어도 손색이 없다. 그래가지고 S랭크 하위권에 일단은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네스트볼입니다. 네스트볼. 네스트볼 같은 경우는 얘는 좀 특이해요. 레벨볼이랑은 약간 다릅니다. 얘 설명이 약한 포켓몬일수록 이제 잡기가 쉬워지는 볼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레벨볼이랑 다른 점은 레벨볼은 내 포켓몬과 상대 포켓몬과의 레벨을 비교해서 이제 포획률 확률이 정해지는 거라면은 얘는 이제 우리 포켓몬은 상관이 없어요. 상대 포켓몬 레벨만을 따릅니다. 레벨 30 이상은 그냥 몬스터볼이랑 똑같아요. 효과가. 그래가지고 진짜 극초반 아니면은 도감작할 때 그 포켓몬 잡으러 다니는 거 빼고는 효율은 되게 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 몬스터볼 같은 경우는 디자인도 좀 칙칙해요. 이펙트도 그렇게 이쁘진 않고, 친구 같은 경우는 C랭크인데 여기에 두도록 할게요. 예, 콤페볼보다도 별로인 것 같아요. 콤페볼은 나름 희귀성이라도 있지 얘는 뭐 굳이 디자인도 별로고, 그쵸? 그래가지고 여기다 두도록 하겠습니다. 사파리볼의 약간 하위 호환 같아. 그 다음은 이제 타이마볼입니다. 타이마볼 같은 경우는 이제 턴이 지날 때마다 0.3배씩 포획률이 점점 올라요. 최대 포획률이 이게 4배까지 오르거든요. 10턴 이후부터는 이제 최대 포획률 4배 확률로 이제 적용이 된다. 전설의 포켓몬 잡을 때는 되게 효율이 좋은 포켓몬 볼 중 하나예요. 타이마볼 같은 경우는 그냥 볼 자체의 디자인은 뭐 그렇게 막 이쁜 느낌은 없어요. 근데 좋은 점은 나올 때 이펙트가 되게 멋있는 느낌이 있어요. 스바 같은 경우는 이제 나올 때 검정 색깔 시계들이 뿜어져 나오고, ZA 같은 이제 그런 세대들은 이제 시계가 크게 이제 하나 나오거든요. 그게 되게 이쁜 느낌이 있어.
그래가지고 전설의 포켓몬 잡을 때 좋은 볼인 만큼 전설의 포켓몬과도 되게 잘 어울린다, 이펙트가. 그래서 이 볼의 디자인보다 나올 때 이펙트를 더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타이마볼을 되게 선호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 뭐 디아루가라던가 뭐 세레비를 이걸로 잡을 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 다음에 뭐 후파 이런 환상의 포켓몬들 잡을 땐 되게 어울리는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이제 볼의 이펙트가 이쁘기도 해가지고 B랭크는 갈만하다. B랭크는 갈만하고 이펙트 빨이 있으니까. 근데 개인적으로 이 볼의 디자인은 별로 이쁜 느낌은 나지 않기 때문에 그냥 B 하위권에 두도록 할게요. 저는 볼의 생김새를 좀 더 우선시하기 때문에, 만약 볼의 이펙트를 더 우선시하는 분이라면은 확실히 상위권에 갈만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은 이제 리피트볼입니다. 리피트볼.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포획한 적이 있는 포켓몬한테 포획률 보정이 3.5배 들어갑니다. 조건이 되게 널널한 편이고, 몬스터볼에서 조금 더 뭔가 얹어진 느낌의 볼이죠. 근데 뭔가 간지는 떨어지는 느낌은 없지 않아 있긴 해요. 이게 ZA 같은 거에서는 쓰기가 되게 좋거든요. 왜냐하면은 2차원 같은 거 들어갔을 때 포켓몬을 잡는 게 미션이다 보니까 리피트볼을 굉장히 많이 쓰게 되는데, 디자인은 무난한 편인데 뭔가 구린 느낌은 있어. 중요한 포켓몬을 이걸로 잡고 싶은 느낌은 나지는 않는 볼이에요. 그래가지고 저는 타이마볼보다는 앞인데 여기다가 두도록 할게요. 타이마볼이 근데 이펙트는 좀 더 멋있는 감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하이퍼볼도 멋있긴 한데 그래도 규토리볼보다는 앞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럭셔리볼입니다. 럭셔리볼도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럭셔리볼 같은 경우는 내가 얘로 이제 포켓몬을 잡았어. 프렌드볼 같은 경우는 잡은 포켓몬의 친밀도가 바로 200으로 뛰어버리는 건데, 이제 이 럭셔리볼 같은 경우는 잡은 포켓몬의 친밀도가 오를 때마다 플러스 1이 오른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원래라면 이제 친밀도가 2씩 오르는 건데 그게 3씩 오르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 럭셔리볼 같은 경우는 그 효과를 보고 잡는 경우는 딱히 없는 것 같고, 디자인이 검정 색깔 베이스에다가 이 황금 포인트가 들어가가지고 되게 약간 진짜 럭셔리볼이라는 이름답게 뭔가 고급진 느낌이 있어요, 이 몬스터볼 중에서. 그래가지고 나름 인기가 많은 포켓몬 볼입니다. 이제 이 규토리볼을 얻을 수가 없는 상황이라던가 그럴 때 이제 전설의 포켓몬이라던가 이로치 포켓몬 잡을 때 가장 많이 쓰는 몬스터볼 중 하나죠. 그건 지금도 유효합니다. 웬만한 규토리볼이랑 비벼도 이제 손색이 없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 럭셔리볼 같은 경우는 A랭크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스피드볼보다는 앞인 것 같아. 그래가지고 저는 이렇게 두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프레셔스 볼입니다. 여기부터는 이제 4세대부터 추가가 된 몬스터볼들인데, 프레셔스 볼은 이제 순수하게 진짜 배포로 받은 포켓몬한테만 달려있는 볼이에요. 예. 단순히 1번 도로에서 나온 99한테 프레셔스 볼이 달려있다? 그런 거는 이제 존재가 불가능해요. 우리가 이제 아이템으로는 얻을 수가 없어요, 아직까지는. 이 프레셔스 볼 같은 경우는 배포 포켓몬들한테만 잡혀있다. 나오는 이펙트도 적절하게 이쁘고 디자인 자체도 나름 상징성이 있는 디자인이라 가지고 뭐 우리가 쓸 수는 없는 볼이라 가지고 평가 대상이 되는지 모르겠어. 배포로 받을 수 있는 포켓몬이 있고 동시에 이제 야생으로 잡을 수 있는 포켓몬이 있잖아요. 그렇게 봤을 때 이런 볼들이랑 비교해서 어느 정도까지의 경쟁성이 있느냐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지 않나? 예, 헤비볼?
여기 정도지 않나 생각이 해요. 그래도 이 규토리볼이 아직까지도 이 상징성이 유효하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세대에 와서야 ZA에서는 거의 퍼주고 있고, 그리고 스바에서도 이제 그 뽑기 있잖아요. 그걸로 이제 많이 얻을 수 있긴 한데 어쨌든 간에 그래도 이 규토리볼의 상징성은 아주 유효하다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게임이 처음 출시됐을 때 그때는 되게 규토리볼이 되게 희귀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규토리볼의 희귀성을 뛰어넘기는 약간 무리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여기 B랭크 중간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여기 있는 힐볼입니다. 힐볼 같은 경우는 잡은 포켓몬의 체력과 상태 이상이 바로 회복이 되는 그런 볼이에요. 그 외에는 뭐 몬스터볼이랑 똑같습니다. 힐볼은 제 개인적으로는 러브러브볼 대용이다라는 생각밖에 들지가 않아요. 저는 러브러브볼이 없어 그러면 아쉬운 대로 힐볼로 잡는 느낌. 그러니까 러브러브볼이랑 어울리는 포켓몬은 러브러브볼이 없네? 그러면 이제 힐볼로 잡는 그런 느낌이에요. 예. 오히려 힐볼을 러브러브볼보다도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이제 하늘 색깔에다가 핑크 색깔 조합이다 보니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나쁘진 않은데 이 포인트가 이 살구색 포인트가 별로 저는 선호하는 디자인은 아니라 가지고 B랭크는 가는데 B랭크가 너무 많다. B랭크에서 타이마볼보다 앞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러브러브볼이 없을 때 쓸만한 볼이다. 은근히 많이 써 그렇게 된다면은. 그렇기 때문에 B랭크 중하위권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다크볼입니다. 다크볼 같은 경우는 되게 많이 쓰는 볼이죠. 예, 왜냐면은 이제 이 효과가 동굴 속이나 이제 어두운데, 밤이나 어두운 데서 이제 포획률이 3배가 되기 때문에 전설의 포켓몬이라던가 이런 애들이 동굴에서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이 다크볼의 포획률 상승 효과에 걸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가지고 되게 많이 썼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나오는 이펙트가 검정색으로 이제 막 오라가 뿜어져 나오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어두운 포켓몬 삼삼들이라던가 그런 이제 악당 느낌 나는 포켓몬들한테 어울리는 느낌이 많았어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선호하는 포켓몬 볼이긴 한데 이 디자인이 다크볼이라는 이름에 걸맞지가 않아요. 뭔가 검정색까지는 오케이인데 이 가운데 줄이 주황색인 게 약간 좀 흠이야. 차라리 이게 검정색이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다른 몬스터볼처럼 주황색으로 해버려가지고 개인적으로는 뭔가 어울리지 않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제 뭔가 되게 무난하다. 그래서 규토리볼보다는 앞은 아닌 것 같고요. 네트볼보다 앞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트볼 너무 앞인 것 같긴 한데 네트볼을 힐볼 뒤에 두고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다크볼을 프레셔스볼, 프레셔스볼보다 앞에 둬가지고 헤비볼이랑 프레셔스볼 가운데 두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퀵볼입니다. 퀵볼 같은 경우는 이제 첫 턴에 이제 던지면은 포획률이 이제 5배 들어가고요. 그 외에는 이제 1배로 들어가는 건데 퀵볼 같은 경우는 이제 되게 대충 잡은 느낌이 나는 몬스터볼 1tier죠. 이제 교환을 받았는데 상대 포켓몬이 퀵볼로 잡혀져 있어. 그러면은 뭔가 좀 그런 느낌이 있어. 말로 설명하기 힘든 그런 기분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약간 좀 짜친다. 몬스터볼 자체가 너무 효율이 좋다 보니까 뭔가 짜치는 느낌이 있어요. 이게 진정한 도감작 몬스터볼 1tier죠. 우리가 이제 전설의 포켓몬 잡을 때 일단은 먼저 퀵볼 던져놓고 보는 거야. 잡힐 수도 있거든. 몬스터볼 최소한 두 번은 흔들리거든요 이게. 근데 만약 퀵볼 던졌는데 한 번도 안 흔들리고 나와. 그러면은 야 역시 전설의 포켓몬 이런 느낌이 나는 되게 신기한 몬스터볼입니다. 되게 짜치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B랭크에는 못 둘 것 같아. C랭크인데 <laughs> C랭크인데 저는 네스트볼 앞에 두도록 할게요. 예. 이 퀵볼이 어울리는 포켓몬들이 몇 명 있긴 해요. 뭐 이제 렌트라라던가 이런 애들 주로 전기 타입 포켓몬들이랑 어울리는 경우가 많은데, 아니면 뭐 초락이라던가 랜턴 이런 애들이랑 어울리긴 하는데 퀵볼 자체의 볼에서 이 짜치는 그 냄새를 지울 수가 없어요. 이 퀵볼 같은 경우는 C랭크 하위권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이게 그 파크볼이라고 해가지고 그 4세대 때 있던 그 뭡니까, 그 펄파크인가 팔파크인가 거기 있었어요. 거기서 쓰는 몬스터볼입니다. DS에서 그 밑에 칸에 타이틀들을 꽂을 수 있는 구멍이 있었어요. 그 꽂으면은 그 세이브 파일에 있는 포켓몬들을 옮길 수가 있는 시스템에서 쓸 수 있는 볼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서 이 볼로 잡아도 나올 때는 다시 원래 잡았던 몬스터볼로 바뀌어. 그래가지고 딱히 존재 가치가 없는 몬스터볼이기 때문에 D랭크 우리가 쓸 수 없는 볼이에요 지금은. 그 다음에 이제 드림볼입니다. 드림볼. 드림볼 같은 경우는 그 5세대 때 추가된 볼인데 그 하일링크라고 해가지고 저는 그 하일링크를 해보진 않았거든요. 아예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자세하게 모르거든요. 어쨌든 간에 5세대에선 되게 한정되게 쓸 수가 있었고 그 후부터는 되게 얻기가 힘들었어요. 3DS 세대 때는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 그 소프트에서. 그렇기 때문에 되게 희귀했던 볼입니다. 그나마 이제 소드실드부터가 이제 좀 풀리기 시작했던 볼인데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이 규토리볼보다도 되게 희귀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에야 이제 뭐 ZA라던가 뭐 이제 스바 같은 데서 이제 뽑을 수가 있지만 되게 규토리볼보다도 더 얻기가 힘들었던 볼이라는 인상이 있습니다. 이 드림볼 같은 경우는 효과가 뭐냐면은 잠듦 상태의 포켓몬한테 포획률이 4배로 들어가는 볼이에요. 드림볼 같은 경우는 뭐 B랭크보다 확실히 앞인 것 같고, 근데 뭔가 개인적으로 제 느낌은 러브러브볼보다는 조금 더 아래인 것 같아. 러브러브볼로 잡을 만한 포켓몬과 겹치는 느낌이 있는데 뭔가 그런 포켓몬은 뭔가 더 러브러브볼로 잡고 싶은 느낌이 있고 얘는 러브러브볼에 비하면 조금 떨어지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럭셔리 볼보다는 앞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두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울트라볼입니다. 울트라볼. 울트라볼 같은 경우는 이제 울트라 비스트한테 이제 5배로 들어가고 나머지한테는 0.1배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몬스터볼보다도 월등하게 떨어지는 성능이야. 울트라 비스트가 아니라면은 몬스터볼보다도 성능이 월등히 떨어지는 거예요. 몬스터볼이 1이라면은 얘는 0.1인 거야. 진짜 답도 없는 몬스터볼인데 그것 때문에 오히려 이걸로 잡는 거를 되게 선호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이걸로 이제 전설의 포켓몬 잡으면 끝장나는 거거든. 극악의 확률을 뚫는 거라 가지고 되게 쉽지 않은 몬스터볼입니다. 예. 디자인은 개인적으로 제 취향은 아닌데 얘 같은 경우는 이펙트가 이제 거의 여기 있는 몬스터볼 중에서 거의 최고 GOAT 중 하나지 않나. 딱 진짜 이 볼 생긴 대로 이펙트가 나와요. 다른 세계에서 넘어오는 듯한 그런 이펙트가 나와가지고 그 이펙트가 멋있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이제 전설의 포켓몬을 잡으면은 되게 간지가 나는 그런 느낌이 난다. 그래가지고 이 울트라볼 같은 경우는 확실히 A랭크까지는 갈만한 것 같고요. 근데 이 S랭크의 이 범용성을 뛰어넘을 수 있느냐? 그거는 조금 쉽지는 않은 것 같아 뭔가.
그래가지고 저는 드림볼보다는 앞인데 루어볼 사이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루어볼을 좋아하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루어볼 뒤에 울트라볼 두도록 할게요. 뭐 A랭크 최상위권에 가도 뭐 이렇게 돼도 뭐 할 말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은 여기는 이제 레전드 아르세우스에서 나왔던 볼들이에요. 진짜 레전드 아르세우스에서만 쓸 수 있는 볼들이기 때문에 이 평가 대상은 딱히 되진 않을 것 같거든요. 디자인은 근데 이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디테일이 살아있다. 이 슈퍼볼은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이 슈퍼볼 같은 경우는 약간 하늘색인데 얘는 완전히 파란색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 포인트, 빨간 색깔 포인트도 이 약간 좀 찢어진 게 되게 멋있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이 하이퍼볼 같은 경우도 여기 문양을 넣으면서 되게 멋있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게 본가에도 반영이 됐다면은 무조건 거의 한 A랭크 이상으로도 갈만할 것 같은데 아쉬운 느낌이 있습니다. 아르세우스에서만 쓸 수가 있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싹 다 뒤에 두도록 할게요. 얘는 오리진볼이라고 해가지고 그 아르세우스에서의 마스터볼이랑 거의 같다고 보면 돼요. 우리가 뭐 사용할 순 없지만 그리고 이건 헤비볼, 기가톤볼 뭐 이런 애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뭐 페더볼, 윙볼 이런 애들이 있고. 아, 디자인 참 잘 만들었는데 그죠? 예, 여기 문양이 되게 깔끔하게 잘 들어와 있어. 밑에는 또 나무 우드 톤에다가 그래가지고 되게 이쁜 느낌이 있는데 소리도 좋고 근데 구현이 안 돼서 아쉽습니다. 그래가지고 구현이 안 된 애들을 포켓몬 홈으로 옮기면 무슨 볼이 되느냐? 바로 이 스트레인지 볼이 됩니다. 예. 우리가 이제 본가에 있는 거를 레전드 아르세우스로 보내면은 스트레인지 볼이 되고, 레전드 아르세우스에 있는 애들을 이제 본가로 옮기면은 그것도 이제 스트레인지 볼이 됩니다. 이 스트레인지 볼이 되게 구려요. 이펙트도 별로 멋있지도 않고 디자인도 뭔가 짜치는 느낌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레전드 아르세우스에서 아르세우스 잡아가지고 실전에서 써야지 하고 이제 스바로 옮겼는데 스트레인지 볼에 담겨있어. 기분이 되게 나쁘거든요, 뭔가. <laughs> 그래가지고 이 스트레인지 볼 같은 경우는 C랭크. 근데 네스트볼이 왜 이렇게 구린 것 같냐? 그래도 네스트볼보다는 D인 것 같아요. 이렇게 두도록 하고요. 이거는 아마 제작자 분께서, 이거 만드신 분께서 드림볼 사진 대신에 넣은 것 같은데 제가 이건 따로 넣은 거기 때문에 이거는 없는 거라고 치고요. 자, 여기서 한번 순위를 재조정을 해본다면은 S랭크는 변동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A랭크 같은 경우는 럭셔리볼이 그래도 이 희귀함의 차이가 있으니까 스피드볼보다는 뒤에 둘만 하지 않나. 뭔가 남발하기에는 스피드볼이 좀 더 아까운 느낌이 있으니까요. 예, 스피드볼 앞에다 두고요. 드림볼 이렇게가 맞는 것 같습니다. B랭크는 몬스터볼 상위권은 아닌 것 같긴 한데 뭔가 그죠? 규토리볼을 너무 쳐냈나? <laughs> 레벨볼을 너무 내려친 것 같긴 한데 프렌드볼 앞에 두고요. 헤비볼이 몬스터볼보다 나은 것 같아. 그리고 다크볼을 몬스터볼 앞에 두고 마스터볼을 여기다가 두고요. 그 다음에 프레셔스볼 여기가 맞는 것 같고 레벨볼을 너무 내려쳤다. 여기다 두도록 할게요. 그래도 몬스터볼보다는 나은 것 같아. 그래도 규토리볼 챙겨줘야죠. 얻기가 힘든 거와 똑같으니까. 레벨볼은 조금 어울리는 포켓몬 찾기가 쉽지 않긴 해. 그 다음에 하이퍼볼 너무 내려쳤나? 근데 하이퍼볼은 리피트볼보다는 앞으로 이렇게 두도록 할게요. B랭크는 이렇게 하고요. C랭크는 그래도 사파리볼이 슈퍼볼보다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콤페볼이 이것도 무슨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슈퍼볼이 그래도 퀵볼보다는 낫다. 그 다음에 이렇게 두도록 할게요. 이 희귀도를 무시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이 콤페볼이 되게 힙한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생각해봤을 때 이걸로 이제 전설의 포켓몬 잡혀있으면은 그것도 나름 힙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콤페볼을 사파리볼보다는 앞에 두고요. 리피트볼이랑 비교하면은 콤페볼이 좀 더 앞인 것 같은데 뭔가? 이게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예, 이렇게 할게요. C랭크 상위권, C랭크는 이렇게 하도록 하고요. D랭크는 뭐 애초에 평가를 할 수가 없는 몬스터볼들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몬스터볼 티어 리스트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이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